성경적인 유래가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은 성경의 기초에서 지키는 절기입니다. 출애굽기 23장과 신명기 16장을 보면 3대 절기를 지키라라고 명령하는데 그것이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입니다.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기념하여 애굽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지키는 절기고요. 맥추절은 첫 곡식, 첫 열매를 주신 것을 감사하여 지키는 절기입니다. 수장절은 장막절, 초막절이라고도 하는데요. 장막절, 초막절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사람이 살 수 없는 광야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잊지 않기 위해 실제로 7일 동안 집 밖에서 장막을 지고 초막을 짓고 그곳에서 생활하면서 지키는 절기이기 때문에 초막절 혹은 장막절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수장절이라고도 부르는데 수장절이라는 것은 모든 곡식을 주로 곡식보다는 여름 과실들입니다. 여름 과실들이 주 생산물인데요. 이런 것들을 다 거두고 난 후에 곡식을 곳간에 드리고 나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는, 오늘날로 얘기하면 추수감사절이 수장절의 의미를 가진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절기를 하나님은 모든 백성들이 심지어 너희 자녀와 집에 있는 노비까지도 함께 즐거워하며 지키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추수감사절이 현대의 추수감사절이라고 이렇게 제도화된 것은 미국에서 시작됐습니다. 영국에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 미국으로 건너간 청교도들의 이야기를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1620년에 청교도 102명이 제임스 왕의 박해를 피해서 메이플라워를 타고 대서양을 건너 신대륙에 도착합니다. 이때 오랫동안 오랫동안의 항해로 말미암아 지쳐서 또 굶어서 또 추위에 죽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착한 사람들이 제일 먼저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곳에서 1년 동안 곡식을 재배하고 심고 수확을 했는데 풍성한 수확을 하지는 못하고 약간의 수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수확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먼저 감사의 예배를 드린 데서 이 추수감사절이 시작이 됩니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감사하기 힘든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감사로 시작한 그 미국이 지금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부강한 나라가 되게 된 것이죠. 그 후에 1780년도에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이 추수감사절을 제도화시켰고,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1863년에 이 추수감사절을 국경일로 선포하면서 지금의 추수감사절이 된 것입니다. 한국에 들어온 초기 선교사들이 이 추수감사절의 유래와 정신을 한국교회에 심었고 1904년 한국교회에서 처음으로 추수감사절이 그렇게 지켜지게 된 것이 지금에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이 추수감사절 그리고 이 청교도들이 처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이 추수감사절과 가장 비슷한 스토리가 바로 시편 126편의 이야기입니다. 이 126편의 배경을 잘 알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깨닫게 됩니다. 시편 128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여 하나님의 심판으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다가 그곳에서 70년 동안 종살이를 한 후에 포로 귀환한 처음 세대 약 5만 명의 사람들이 원래 땅 가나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 사람들이 돌아와서 얼마 있지 않아 지은 시편이다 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126편 1절 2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하나님께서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시온, 하나님의 약속의 땅 예루살렘으로 돌이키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다. 그때 우리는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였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여러분, 영국에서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신대륙을 찾아 떠난 그 청교도들처럼 이 속박의 땅, 포로로 잡혀있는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기쁨과 감격으로 충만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그들이 이렇게 돌아오게 된 데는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신 일이다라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독립을 위해서 독립운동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상황과 환경을 다 역사하셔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다시 고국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자기 나라로 돌아가도록 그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도 아니었고 섬기는 사람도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그렇게 명하도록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쁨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다시 예배하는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으로 그렇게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잘 보시면 1절과 2절은 과거형이고요. 3절은 현재입니다. 진짜 우리가 이 사실을 지금 고백하고 마음의 감사와 기쁨이 넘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에게 진짜 감사와 기쁨과 감격이 있었던 적이 언젠가? 아마 2년 전에 이 자리에서 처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또 작년 추수감사절 그리고 작년 12월에 교회 1주년 기념 예배를 드릴 때 아직까지 기억이 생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와 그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얼마나 우리의 마음에 감격이 넘쳤는지, 기쁨이 넘쳤는지. 지금도 권사님들, 집사님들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늘 그렇게 간증하고 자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면 모든 것이 다 변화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불가능한 일들이 가능하게 되어지고 어떤 완고한 사람도 어떤 마음이 강팍한 사람도 변화되어지고 불가능한 일, 절대로 될 것 같지 않은 일들이 가능하게 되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는 너무나 완벽하신 최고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참 놀라운 것은 그 감격과 은혜가 오래 가지 않더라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현실 앞에 부딪히니까. 현실 앞에 부딪히니까 힘든 현실 앞에서 이것이 무너져 내리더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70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와서 감격과 감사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했는데 살아보니까 돌아와서 그 땅에서 살려고 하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집은 다 무너졌고 성은 다 회파되었고 성전은 자취를 찾아볼 수 없게 되었고 땅은 다 황무지가 되어서 그것을 개간해서 농사를 지으려니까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없는 맨바닥에서 다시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되는 냉혹한 현실 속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 거기다 고난이 계속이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힘을 모아 성전 공사를 시작했는데 그 땅에 거주하고 있던 이방과 섞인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를 합니다. 협박도 하고 또 실제로 힘으로 무력으로 그들을 방해하기도 하고 반역을 꾀한다고 왕에게 상소를 올려서 정치적으로 압박을 주기도 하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사마리아인들이 이 유다 백성들을 방해합니다. 백성들은 이런 가장 힘든 환경 속에서 그만 힘을 잃어버리고 좌절하고 성전공사를 중지해버리고 놓아버리고 모든 그런 기쁨과 감격을 빼앗긴 채 낙심하는 상황 속에 놓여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신앙의 자유를 위해 새로운 대륙으로 갔는데 그곳에서 이제 신앙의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했지만 춥고 배고프고 그리고 힘든 환경 속에서 낙심하고 좌절하는 그 미국의 청교도들과 비슷한 모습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러한 환경 속에서 주신 말씀이에요. 이런 환경 속에서 시인은 어떻게 다시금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회복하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살아야 될 것인지를 결단하면서 고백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일 수도 있어요. 청교도의 현실일 수도 있고 바로 오늘 우리들의 현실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현실적인 절망적인 상황과 현실 속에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선택해야 되며 행동해야 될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말씀을 마칩니다. 첫 번째는 과거의 축복에 감사해야 됩니다. 과거의 축복에. 여러분, 과거는 과거일 뿐이고 현재만을 중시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1절과 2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아도다. 아마 몇 년이 지난 후에요. 그 전에 저 바벨론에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고향으로 돌아올 때 우리가 정말 꿈꾸는 것처럼 기뻤다. 하나님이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너희는 돌아가서 성전을 짓고 하나님을 섬기라고 했을 때 얼마나 감격하며 그렇게 기뻐하며 돌아왔는지를 돌이켜보는 거예요. 2절에 보니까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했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이 위대한 일을 우리를 위하여 행하셨다. 자랑하고 다녔다는 거예요. 3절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다. 현재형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우리 마음에 이 기쁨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현실은요, 돌아와서 아마 그 힘든 환경과 어려운 환경과 싸우면서 그렇게 새로운 출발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에요. 힘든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그러한 찬양의 모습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지난 과거를 돌아보며 지금 현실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그 축복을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는 것이 물론 현재 우리의 고백이지만 동시에 지금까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지난 2년 동안 우리 교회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마땅히 영광 받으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미래의 축복을 기대하며 감사하는 거예요. 미래의 축복을 기대하며. 과거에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이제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에게 베푸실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보면 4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남방 시내들은 남쪽에 이 유대 지역의 남쪽은 네게브라는 사막 지역이에요. 이 사막에는 비가 우기 때 내리면 와디라는 강이 생깁니다. 이거 시내리라고 말하는데 이 와디는 생겼다가 금방 사라지는 일시적인 강, 일시적인 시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건기에는 나무 풀 한 포기 찾아볼 수 없는 그런 황량한 지역이 비가 내리고 나면 갑자기 와디가 생기고 와디로 말미암아 이 수분이 공급되면 순식간에 그곳이 많은 식물들이 자라고 열매를 맺는 그런 아름다운 곳으로 바뀌어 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4절의 간구는 무슨 내용입니까? 마른 광야와 같이 메말라버린 우리를 남방의 시내들처럼 하나님의 은혜의 비를 부어주시면 살아있는 땅으로, 푸르른 땅으로, 회복된 땅으로 우리의 메마른 심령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은혜의 단비를 내리사 강물 같은 은혜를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대와 소망을 담은 기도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환경을 지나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한 기대, 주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그 축복에 대한 기대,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자라기 힘든 환경 속에서도 사막의 오아시스를 만들고 사막의 강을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믿기에 우리는 간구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현실은 힘듭니다. 하지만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사 하나님께서 귀하게 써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의 현실은 쉽지 않습니다. 예배당 환경과 물론 좋지만 <laughs> 그래도 뭐 더 좋은 데도 많이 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축복하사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하여 하고자 하는 수많은 뜻과 계획들을 이루셔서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생명을 살리고 고치고 세워가는 교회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축복하시고 교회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나가는 주의 복의 통로로 삼으실 줄을 믿습니다. 반드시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는 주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라는 이 고백이 바로 남방신들처럼 주의 포로들을 돌려보내소서 우리의 기도와 간구라는 것입니다. 미래에 주실 축복을 사모하고 기대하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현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현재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축복을 위해 투자하는 거예요. 15절과 6절 말씀이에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왜 갑자기 씨를 뿌리러 나가면서 눈물을 흘리며 왜 씨를 뿌리러 나가면서 울고 있을까? 말씀드렸죠? 지금 씨를 뿌리러 나가면서 눈물을 흘리고 울고 있는 것은 현실 때문에 그래요. 이 씨를 사실은 먹어야 되는데, 양식으로 삼아야 되는데, 이것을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며 심고 있는 이 농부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굴곡을 지나가면서 어려움과 척박한 환경 속에서 우리가 믿음을 갖는 것은요, 세 가지를 이 시편을 통해 고백하고 있어요. 지나온 과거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고요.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은혜를 기대하며 사모하며 감사하고요. 현실에서는 뭘 해야 되느냐? 지금은 축복을 위해 심어야 돼요. 심어야 돼요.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작은 복을 심으면 큰 기쁨으로 돌아오게 되고, 내가 지금 눈물을 흘리며 심으면 그것이 풍성한 열매로 돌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씨앗을 뿌려야 될 씨앗, 심어야 될 그 씨가 과연 무엇일까? 갈라디아서 6장에 보면 이 씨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무엇을 심어야 됩니까? 성령을 위하여 심어야 됩니다. 무엇을 심어야 됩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심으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우리의 열정을 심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의 에너지를 쏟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환경과 상황이 힘들면요, 당장 눈에 보이는 일에, 나의 유익을 위한 일에, 먹고 사는 일에 관심과 시간과 에너지를 다 쏟아버려요. 그러면 뿌릴 게 없어요. 심을 게 없어요. 모든 씨를 다 먹어버리면 그 다음에는 소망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확신이 있어야 돼요. 주를 위해 심고 주를 위해 헌신하면 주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신다. 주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이런 확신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현실의 상황에서 이것을 뛰어넘고 하나님 앞에 심는 거예요. 시간을 심습니다. 물질을 심습니다. 수고를 심습니다. 열정을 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그렇게 심을 때 하나님께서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시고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하시고 결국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거예요. 이것이 참된 성도의 신앙생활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기쁨과 은혜를 맛보는 우리 예소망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할 때 이런 확신과 감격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15장 58절 같이 한번 읽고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줄을 앎이라. 아멘.